이게 오룡이에요, 오룡. 그 드래곤볼 보죠, 드래곤볼. 드래곤볼 그 용이 무슨 소원을 빌겠느냐, 이기게 해주세요. 이거 소원을 빈 거랑 똑같아요. 롤 이기게 해주세요. 이 소원 난 소원 쓴 거예요 지금. 저는 용 오버프를 먹으면서 그런 건 그런 겁니다. 거기다 바론. 그러면 초사이언이지요. 어 그러면은 초사이언 상태에서 초사이언 상태에서 그냥 한마디로 그 손오공으로 따지면은 초사이언 모드. 그 다음에 그, 그 나루토로 따지면은 미수아. 어? 그 있잖아요 다. 그 블리치로 따지면 반카이 해가지고 그 만에 쓰고 반카이 해가지고 만에 쓰고 지금 그 상태에서 손오공 그 나오는 그 드래곤볼에 나오는 그 용한테 빈 겁니다. 어, 빈 거예요, 빈 거. 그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만큼 오룡이 십사기입니다. 십사기. 이게 오룡 바론이면은 라이엇이 와도 못 이겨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이건 라이엇이 와도 반카이!
미쳐 날
야 뭐야?
막을 수 없.
왜 한 방에 죽어? 야 아니 한 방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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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야, 뭐 어떻게 한 방에 죽어 내가 이거 왜? 이거에 어떻게 한 방에 죽어? 이거에 죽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. 야 이거 엄청 세다. 한 대 때렸는데 삼백이 달았어? 한 대 맞았는데 삼백이 달았어? 아니 한 대, 한 대 팍 맞았는데 삼백 달았어? 왜 삼백이 달아? 이게, 아니 잠깐만, 이게 왜 삼백이 달아? 내, 아니 내 공격력이 사백인데 한 대 툭 건드렸는데 사백, 삼백이 달았다고? 말이냐? 아니 렌가는 안 죽거든. 어, 렌가는 안 죽거든요. 렌가로 진짜 피 십일 때도 이거 잡아봤는데 렌가는 안 죽어. 그냥 죽네? 야 이건 진짜 값진 경험이다. 트린다미어로 피가 삼백 이하일 때 치면은 죽습니다. 이건 진짜 값진 경험이. 십팔 레벨이어도 죽네요. 어, 십팔 레벨이어도 죽네요. 십팔 레벨이어도. 아니 십팔 레벨에 바론에 용 오버분데 죽었어.